화이팅! 화명 화이팅!
재현아, 화이팅! 자신감 있게!
권율아 화이팅!
잘하고 있어!
공봐 공봐! 그렇지 화이팅! 까비! 그치 김건율 끝까지 붙어. 하준 때려! 아! 까비 잘하고 있어 하준! 김 김건율이가 차!
재현아, 수비수 앞으로 가야지!
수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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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 다시 건율. 끝까지 끝까지. 그치 건율 반대로. 건율 반대로. 세윤이 화이팅! 그렇지 가자! 아이. 재현 화이팅! 가 가. 왼발. 한 번 더. 붙어 붙어. 붙어. 패스. 잘했어 잘했어. 건율 자리 화이팅.
끝났지 않아?
아니야 지금 후반. 건율 압박 압박. 그치 재현 너야. 그치 김건율 너야. 아 너무 약해. 한 번 더. 잘했어. 김건율 잘하고 있다. 막아 막아. 그렇지.
재현 다 뛰어가야지!
재현이 보고 차줘. 재현이 보고 차줘.
재현 수비수 앞으로 가!
그렇지 재현이. 괜찮아 다시 하면 돼.
까비 까비!
어 미안 미안. 니 거기 있는지 몰랐다. 김건 끝까지 해.
반대 줘. 바로 줘.
아. 그냥 공봐. 가! 아이, 까비! 계속 계속 여기 있다, 얘들아. 끝까지, 끝까지.
건이 아빠.
아빠!
아빠. 그렇지.
놓치다. 이 기다려.
아빠 못 뺏은 거야.
어! 건율아, 재현이 보고.
하준이, 하준이, 하준이.
하준이 보래.
하준이 비었잖아.
저까지 못 간대.
간다. 그렇지.
그렇지, 하준! 하준 너야!
재현아!
아, 한 번 더, 건율! 하준! 차준! 차, 차! 하준, 한 번 더! 와, 까비! 좋아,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건율아! 건율 불러! 까비!
재현아, 재현아, 남이 차주기 바라지 마. 네가 차.
건율아! 바꿔! 다시. 아, 휘슬 불면 할게요.
하준이 보자.
끝까지, 끝까지! 그치, 건율이 너 자리, 너 자리. 가, 건율 가!
아, 공 봐, 공.
야, 저기 진짜 잘 준다. 가자, 와.
저 손 드는 거 보여.
얼마 안 남았다, 건율아. 화이팅! 그치? 잡고. 가버려. 가, 가. 잡아! 재현이! 하준이! 그렇지! 잘했어! 아이고, 조심. 다시 하면 되잖아! 잘하고 있어! 건율아 너무 잘한다, 지금.
부터 올라가, 재현아. 바로 달려야지.
그치, 가자, 하지야!
막아야지, 막아야지, 막아. 뻥차! 건율 너 자리, 건율 너 자리! 좋아. 보고. 가자, 건율이! 달려, 달려! 아, 수비가 없다. 수비가 없어, 지금. 건율 화이팅!
뛰어, 뛰어, 뛰어. 재현아, 공 뛰어.
아니야, 지가 제일 화나겠지. 아빠 계속 가!
재현아, 붙어야지.
아야, 내 손. 괜찮아, 건율. 잘하고 있다. 화이팅! 시간이 없다. 아휴. 바로 돌아. 그치? 김건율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끝까지, 끝까지. 끝까지 김건율, 너가, 너가 해야 돼, 너가 해야 돼. 잘했어. 가자, 가자.
재현아, 이거 뛰어가라. 이제 시간 없다.
건율아, 공 봐, 공, 공.
재현아, 공.
김건율이다. 마지막 왼발. 아, 까비. <laughs> 지금.
붙어야지, 붙어야지.
그치, 재현이 거! 재현이 화이팅! 한 번 더! 한 번 더, 아파, 그렇지? 좋아, 좋아.
붙어야지 그래.
아, 잘 막네. 야, 김건희 잘 찼다, 그래도. 아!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, 야.
아, 내가 저때 골키퍼 좋을 것.